포영감.
도망갈 생각 마.
방해하지 마! 애군 타파!
날 따라 즉시 성급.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바람이 불고 있어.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신비.
무념 단절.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흩어져라! 피어나는 꽃봉오리 좀 쉬어.
도망칠 곳은 없어. 판결을 내리겠다. 단죄하노라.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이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하늘내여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도망갈 생각 마!
딱 튀어라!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다시 만나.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도망칠 수.
도망갈 생각 마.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바람이 불고 있어.
올림플 고리 방해하지 마!
고화신.
지금이 정멸의 시간. 포영 간파.
헙! 헙!
핫! 하!
헙! 하! 차! 헙! 핫!
도망칠 곳은 없어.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안.
하! 부탁해.
무의미한 반항이군. 하! 판결을 내리겠다. 야! 단죄하노라. 헷! 심판의 시간이다. 야! 단죄하노라. 헷! 야! 심판의 시간이다. 하! 핫! 핫!
핫!
망연! 헙! 헙! 핫! 차! 차! 헙!
바람을 타고
흩어져라!
헷! 핫! 순순히 항복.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핫!
싹 치워라! 걱정 마.
하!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단죄하노라. 야! 하! 야! 헷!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하! 헷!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헷! 하! 핫!
일어나라.
망연! 부탁해.
도망칠 곳은 없어.
도망갈 생각 마. 즉시 성급.
예,
번개의 힘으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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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불고 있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날 따라 얌전히 있으라고. 제우유호?
무념 단전.
순순히 항복해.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하! 흩어져라! 좀 쉬어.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심판의 시간이다. 하! 야! 차! 핫! 단죄하노라. 하! 핫! 하! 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하! 피어나는 꽃봉오리. 걱정 마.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야!
단죄하노라. 순순히 항복해.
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좀 쉬어.
무의미한 반항이군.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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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단죄하노라. 하! 심판의 시간이다.
야!
순순히
일어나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피어나는 꽃봉.
도망칠 곳은 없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하! 하! 심판의 시간이다. 하! 하! 단죄하노라.